은혜로 달려온 칠십칠 주년, 새 역사 백 년을 향하여. 양천교회 창립 칠십칠 주년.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첫 주일 임동재, 이순희, 오차이, 하마르다, 정춘환, 제시 등이 김정현 목사의 인도와 언더우드 선교사의 설교로 첫 예배를 드림으로써 양천교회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김포 미군비행장 창고 한동을 기증받아 시작된 양천교회 예배당은 천구백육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증축을 하게 되고 천구백팔십칠 년 교회 창립 사십일 주년을 맞아 예배실 팔십육 평을 증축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팔 일에 초대 장로로 임동재 장로의 임직식이 있었고 천구백칠십이 년 제칠 대 담임 목사로 최희암 목사를 비롯하여 귀한 목회자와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으로 양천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져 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김동인 목사님이 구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실현하는 교회로서 더욱 힘찬 발돋움을 시작했습니다. 양천교회는 이천십육 년 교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꿈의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의 꿈을 향해 함께 달려가는 따뜻하고 사랑 넘치는 행복 공동체입니다. 김동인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양천교회 육 대 비전을 통해 전교인이 합심하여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다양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여 상한 영혼이 회복되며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금요 성령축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뜨거운 은혜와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과 진정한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감격과 체험이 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예배 시간 외에도 유튜브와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예배 컨텐츠를 시청할 수 있고 담임 목사님이 전하시는 씨비에스 방송 영혼의 양식 프로그램을 통해 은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양육과정을 통하여 변화와 성숙의 기쁨이 있는 교회, 사람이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새가족 학교로부터 평신도 지도자 과정의 훈련, 예수 그리스도의 훈련 방법에 따른 전도학교, 중보기도학교, 직분자 훈련 과정 등 다양한 평신도 리더 훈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 훈련 과정을 통해 성숙한 신앙으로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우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 태린이 우리 교회에서 좋은 점이 뭐예요? 좋은 게 뭐예요?
노는 거.
일단 말하면
친구들이랑 노는 거.
친구들이랑 노는 게 제일 좋아요?
간식 주는 거 그거 좋아해요.
다양한 예배와 다양한 활동이 있는 거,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설교를 들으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이 모두 다 친절해요.
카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스티. <laughs>
가족같이 단란한 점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다 같이 열심히 하는 저희 교회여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어, 태린이 교회에 어떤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워터파크.
워터파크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음악을 좋아해서 음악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애들이 중간중간 만화 보면서 쉴 수 있게 만화방 같은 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휴게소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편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놀이터 같은 미끄럼틀이나 미니 시소 같은 거 <laughs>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 청년들이 겉모습은 어른 같아도 아직 미숙한 점이 있으니까 좀 예쁘게 봐주시고 어, 지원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칠십칠 년 동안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 양천교회를 여기까지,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은혜로 달려온 칠십칠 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 역사 백 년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갈 것입니다. 꿈의 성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는 이제 칠십칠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사랑합니다. 이제 비전센터를 통하여 다음 세대를 키우고 지역을 사랑하며 한국 교회를 세워갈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백 주년을 맞이합니다. 역사와 전통으로 이어온 칠십칠 주년에 감사하며 더 큰 은혜로 나아갈 백 년을 기대하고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